밝기 조절 엘이디 램프의 동작을 코딩해 볼 건데요. 밝기 조절 엘이디 램프에는 이 다이얼 센서라는 아날로그 센서가 사용이 되었어요. 지난 어, 초인종과 현관등 작품에서는 디지털 센서라고 불리는 적외선 센서, 접촉 센서를 사용했었는데, 아날로그 센서는 디지털 센서와는 다르게 음, 연속된 값을 신호로 보내주는 역할을 해요. 디지털 센서는 감지가 되었다, 감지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두 개의 조건만 판단할 수 있다면, 아날로그 센서들은 뭐 감지가 되었는데 얼마만큼 되었는가, 이 다이얼 센서는 어, 여기 보이시, 보이시는 홈을 기준으로 얼마만큼 돌아갔는가를 데이터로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다이얼 센서는 이쪽 왼쪽 아래부터 오른쪽 아래까지 이렇게 범위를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데, 요걸 저희가 아날로그 신호는 어, 영과 일 이런 값이 단 두 개의 값이 아니라 제일 적게 획득할 수 있는 영, 영이라는 데이터부터 천이십사라는 데이터까지 총 천이십사 분할을 해서 음, 데이터 이 아, 다이얼 센서 인, 값을 인식할 수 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절반 정도 돌리면 아, 아날로그 신호값이 오백 정도 측정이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다이얼 센서 역시 포트 삼 핀 케이블로 포트 연결을 해주시고, 이 씨피유 보드에 이쪽을 보시면 네, 여기 아날로그 포트에 연결을 해야 해요. 아날로그 센서들은 이 우측에 있는 아날로그 포트에 영 번부터 오 번까지 있는 포트 중 하나에 선택을 해서 연결을 해주시고, 코딩을 할 때도 마찬가지로 해당 센서가 연결된 포트를 열어서 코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이 아날로그 센서를 한번 사용해 볼 건데, 아날로그 센서는 저희가 어떤 값이 지금 인식되고 있는지 알아볼 수 있는데요. 어, 확장 기능, 로보키트 알에스 확장 기능을 출력해 놓은 상태에서 하늘 색깔, 감지에 관련된 블록을 보면 여기 위에서 두 번째와 세 번째 데이터를 사용할 건데, 두 번째 있는 데이터는 에이 영 번 핀 아날로그 값이라고 되어 있는데, 아날로그 포트에 있는 값을, 아날로그 값을 바로 읽어올 수 있는 블록이에요. 저희는 에이 영 번에다가 다이얼 센서를 연결했으니까 에이 영 번 아날로그 값을 이렇게 클릭을 하면 현재 값, 아까 제가 얼추 말씀드렸던 오백에 가까운 절반 정도에 가까운 값이 측정이 되고, 이렇게 왼쪽 끝으로 돌리면 영, 쭉 오른쪽 끝으로 돌리면 천까지의 데이터가 나오네요. 어, 실제로 천보다 많은 데이터가 나오는 센서가 있을 수도 있고 천까지의 데이터가 나오는 센서도, 센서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구백구십육 이런 센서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센서 자체의 오차 범위이기 때문에 쉽게 이해를 하려면 영부터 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영부터 천으로 사용하지 않고, 어, 변환된 값을 사용할 수 있, 있어요. 어, 이 다이얼 센서는 의미가 좀 없긴 하지만 여기 세 번째 블록 중에 이렇게 로직에서 조금 편하게 사용을 하라고 이 영부터 천까지의 값을 변환을 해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데이터들, 아, 센서들의 데이터를 볼 수 있는데요. 저희는 이 중에서 다이얼 센서라는 항목을 선택을 하고 에이 영 번 핀에 연결을 했으니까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다이얼 에이 영 번 핀의 값이 백, 위엔 천인데 이 변환된 값은 백이라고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얼 센서 전, 변환 블록은 이렇게 똑같이 영부터 백까지의 값을 전달해주는 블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요거에 사용하기에 따라서는 어, 몇 퍼센트 정도 돌아갔어, 뭐 이런 식으로 쉽게 이해를 하게끔 사용을 할 수 있겠죠. 뭐 절반이면 오십 퍼센트 정도 회전 돌아갔어, 회전했어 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여기가 지금 오십 값이 찍히는 요것이, 아, 이곳이 이 다이얼의 절반만큼 이하 라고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요 값을 가지고 코딩을 해볼 건데요. 어, 조건을 만들 수 있는 블록이기 때문에, 어, 똑같이 계속해서 값을 측정하게끔 무한 반복하기를 호출을 하고, 음, 이런 식으로 한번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만약 다이얼 센서, 다이얼 센서의 값이 하나씩 사용해 볼까요? 아날로그 에이 영 번 핀에 있는 아날로그 센서 값이 어떤 센서인지 모르겠지만 아날로그 센서 값이 오백보다 크다면 뭐 절반, 절반 이상이겠죠. 절반, 아, 다이얼 센서로 치면 절반 이상 회전했다면, 음, 엘이디가 지금 연결된 곳이 디지털 이 번 포트니까 디지털 이 번 포트에 연결된 알지비 엘이디 색상을 일 초간 켜, 이런 식으로 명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있는 값은 이백오십 정도죠. 코드를 동작시키면, 음, 이백오십이니까 요, 도, 요 조건에 만족하지 못하니까 아무런 동작을 하지 않다가 오백보다 커지면 이렇게 초록색 불을 일 초 켭니다. 커지면, 커지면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아날로그 센서고요. 요거를 조금 더, 어, 다른, 다른 방법으로 코딩을 하면 이번엔 아날로그 값이 아니라, 음, 여기 에이 영 번의 다이얼 센서 값이 오십보다 크다면이라는 조건으로 바꾸고, 만약이 아니라 만약 아니면을 사용해서 오십보다 크면 불을 켜고 오십보다 크지 않으면 불을 끄고 이런 동작을 해 라고 코딩을 한 다음에 동작을 시키면 지금 오십보다 작기 때문에 불을 켜지 않았고, 돌려서 오십보다 커지면 불을 켜고, 꺼지면, 아, 작게 만들면 불을 끄고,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할 수 있습니다. 요걸 응용하면 좀 더 다양한, 어, 색상의 불을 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일단 다이얼 값이 삼십삼보다 작을 땐 빨간색 불, 그리고 삼십삼보다는 크고 이렇게 만들어서 삼십삼보다는 크고 그리고 육십육보다는 작은 다이얼 값이 측정이 되면 초록색, 그것도 아니고 삼십, 이 세, 이 두 가지 조건에 모두 만족하지 않으면 파란색 불, 이런 식으로도 코딩을 할 수 있어요. 네, 동작을 시켜보면 삼십삼보다 지금 작은 값이 여기 측정이 되고 있죠. 그러면 빨간색, 삼십삼과 육십육 사이는 초록색, 그리고 파란색, 이런 식으로 삼색 엘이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요거 밝기 조절 엘이디였으니까 이번엔 색깔 말고 밝기를 한번 조절을 해볼까요? 음, 그리고, 어, 몇 단계 정도가 좀, 음, 한 다섯 단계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일단 좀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아예 영이 되면 전원을 끄도록 코딩을 해볼까요? 그리고 만약 아니면, 그래서 먼저 끄는 동작을 만들어 볼게요. 만약 에이 영 번 아날로그 값이 영이랑 똑같으면 불을 끄는 겁니다. 그리고 영이 아니면 조금이라도 큰 숫자가 입력이 되면, 음, 빨간색으로 켤까요? 빨간색으로 불을 켜고 이제부터, 어, 영역을 오 분할로 나누는 겁니다. 음, 만약 아날로그 값이 저희는 이백, 이백보다 작으면 일 단계일 테니까 어, 색상이 아닌 밝기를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만 정하고요. 이걸 그대로 복사를 해서 쭉 오 단계로 할 거니까 총 다섯 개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 단계는 팔백에서 천 사이, 그래서 제일 밝은 밝기가 되는 거고, 그 사이사이에는 음, 영역을 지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어, 이백보다는 커야 되고 사백보다는 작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구조를 만들어 놓고 세 번째는 사백보다는 크고 육백보다는 작게, 그리고 네 번째는 육백보다는 크고 팔백보다는 작게, 그래서 팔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동작을 한번 시켜볼게요. 지금은 영이기 때문에, 아날로그 값이 영이기 때문에 불을 껐고 일 단계로 이렇게 올리면 이십 퍼센트 정도로 이게 켜져 있는 상태고요. 이백보다 좀 더 커지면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마지막으로 오 단계까지 밝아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